강아지가 고통에 울부짖을 때 고민하게 되는 안락사. 7개의 체크 항목 중 3개가 넘는다면 치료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첫째, 통증이 없어졌는지 체크. 아파서 비명을 지르다가 치료를 하고 통증을 느끼지 않을 때는 체크. 처치에도 불구하고 비명을 지른다면 체크하지 마세요. 둘째, 밥을 잘 먹는지 체크. 밥을 잘 먹을 때는 체크, 밥을 먹여도 토한다면 체크하지 마세요. 세 번째, 물을 잘 먹는지 체크. 스스로 먹으면 체크. 스스로 먹지 못해 강제적으로 투약하거나 수액을 통해 수분을 공급해줘야 하는 상황이면 체크하지 마세요. 넷째, 반응하는지 체크. 주인을 쳐다보고 말에 반응하고 주변에 반응한다면 체크. 주변에 어떠한 반응에도 반응을 못하고 주인이 불러도 쳐다보지 않는다면 체크하지 마세요. 다섯째, 위생상태 체크. 스스로 화장실을 잘 가고 몸을 깨끗하게 유지한다면 체크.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고 몸이 더러워지고 벌레가 생긴다면 체크하지 마세요. 여섯째, 활동성 체크. 스스로 움직일 수 있으면 체크, 움직일 수 없으면 체크하지 마세요. 일곱 번째, 기력 체크. 일주일 내내 스스로 움직이는 횟수가 많으면 체크, 적으면 체크하지 마세요.